이 인생 시나리오는 정말 여러분이 홀딱 반할 만한 내용을 써야 됩니다. 나는 이 정도 성공할 수 있다고 하면은 나는 정말 미쳐버리겠다. 정말 성공한 나의 모습을 머릿속에 뚜렷하게 그려놓고 그걸 단 하루도 잊어버리지 않고 그거를 열망하면서 간절히 바라면서 굳건히 나아가기만 하면 반드시 그렇게 이루어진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대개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까 봐 두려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미쳤다는 소리를 듣겠다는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 성공자의 삶이 강력할 때 여러분의 눈빛도 표정도 말투도 행동도 모두가 다 변하는 것이고, 그것이 변했을 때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공의 법칙이에요.
제가 아팠을 때 간절하게 꿈꿨던 거는 이 아름다운 세상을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랑 행복하게 사는 건데 점점 포기하고 타협하게 되더라고요. 그때 애터미를 만났습니다. 우리 애터미는 우리에게 말하잖아요. 생생하게 꿈꾸고 나아가는 걸 두려워하지 말라고. 네, 제 꿈은요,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느끼고 더 많이 경험하면서 사랑하면서 나다운 삶을 사는 것이었어요. 스킨스쿠버, 스쿠버 다이빙과 서핑을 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바다에 오랜 시간을 머물고 싶습니다. 그래서 2022년도 12월에는 이집트 여행을 하면서 이집트 바닷속을 들여다볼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애터미라는 꽃길을 걷고 있는 다이아몬드 마스터 최하나입니다. 네. 제가 2019년 9월 달에 애터미를 시작하자마자 인생 시나리오를 발표했었는데요. 그때는 인생 시나리오가 성공하는데 이렇게 중요한지 모르고 굉장히 아쉬운 마음에 발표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렇게 다시 저의 꿈을 많은 분들 앞에서 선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설레기도 하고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저는 대학교 졸업 후 취업이 굉장히 잘 됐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부러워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행복하지가 않더라고요. 출근과 퇴근을 이렇게 반복하면서 제가 의욕도 잃고 꿈도 잃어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 제가 자가 면역 질환의 성인 스틸씨 병을 앓기 시작하면서 아, 안정적인 직장도 내 미래를 보장해 줄 수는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우리 면역에 좋은 헤모힘을 먹게 되면서 애터미를 알아보게 됐습니다. 애터미를 하면 되겠구나. 내가 아팠을 때 수당도 나오고 꿈도 이룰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에 애터미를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들 저보러 미쳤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 험한 길을 걷냐고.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공에 대한 확신, 그리고 저에게는 인생 시나리오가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인생 시나리오에 공헌하는 삶 부분에서 저는 환경 보호하는 계획을 세웠는데요. 아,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도 이 환경 보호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블루마린 캠페인에 참여도 하고 사업도 하고 점점 제가 환경에 기여하는, 공헌하는 삶을 구체화시키기 시작합니다. 회장님이 돈을 잘 버는 것보다 잘 쓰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성공자가 되어 이 돈을 잘 쓰는 방법을 계획하게 됩니다. 2022년 샤론로즈 마스터가 되고 2024년 스타마스터가 되어서 환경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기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 플라스틱이 자연으로 돌아가기까지 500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런데 이거를 친환경적으로 생분해 시켜줄 수 있는 미생물들이 많이 발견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쓰레기를 분해시키는 연구소에 투자하는 것이 저의 지금 꿈인데요. 2023년 12월 저의 꿈인 이집트 여행과 동시에 전 세계 바다를 누리면서 아름다운 자연을 지키도록 쓰레기를 줍도록 하겠습니다. 동시에 저와 방향이 같은 멋진 분도 만나 결혼도 하고 이 열정이 2배, 10배, 1000배가 될 수 있도록 기대를 조금 해봅니다. 이렇게 제가 꿈도 꾸고 이렇게 사랑도 이렇게 이루는데요. 예전에 어렸을 때 꿈을 저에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저는 대답하기가 정말 부끄러웠어요. 왜냐하면 꿈이 수시로 바뀌는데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말을 하기가 정말 부끄럽더라고요. 그런데 애터미 안에서 꿈은 바뀔 수도 있고 그리고 더 크게 꿀 수 있도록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 시나리오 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생생하게 그려보세요. 그러면 저처럼 꿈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싶은 일도 하고 꿈도 이루고 사랑하는 사람과 아름다운 생활 속에서 살아가는 것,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하지 않나요? 여러분도 애터미 안에서 생생하게 꿈꾸고 꽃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집을 지금 전세로 살고 있는데 사실 전세 대출을 갚다 보니까 이게 월세인 거예요. <laughs> 월세 같은 전세 같은 집에 살고 있는데 제 목표는 저와 같이 사업을 하고 계신 저희 친정엄마, 저의 파트너이시자 저의 인생의 스폰서이신 저희 엄마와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게 목표이고요. 그리고 자녀는 17개월 된 딸이 있는데 딸아이를 낳고 나니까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거예요. 이 아이가 하고 싶은 교육, 활동 이런 걸 다 아낌없이 지원해주는 엄마가 되자는 목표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애터미에서 꿈을 이루고 있는 글로벌 리더 다이아몬드 마스터 이혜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2년 전 인생 시나리오 발표 때 제가 2021년에 다이아몬드 마스터 승급을 하겠다고 하였고 지난 9월에 승급을 하여서 이렇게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자리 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저에게 애터미를 소개해 주시고 현재 같이 사업을 하고 계신 친정엄마는 최고의 파트너이자 인생의 스폰서이신데요. 사실 작년 3월에 엄마가 많이 편찮으셨습니다. 그래서 애터미에 대한 열정이 엄청 많으신 분인데 몸이 아프고 항암 치료로 병원에 입원해 계시다 보니까 이 사업을 놓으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매일 창녕 집에서 마산 병원을 오가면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엄마께서는 치료가 잘 되어서 회복을 하셨고 그때 네가 놓지 않고 해줘서 너무 고맙다. 애터미라는 희망의 불꽃이 꺼지지 않아서 너무 고맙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인생 시나리오에 잘 살며 사랑하기는 가족들을 위해서 목표 설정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집입니다. 집은 엄마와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살고 싶다고 2년 전에도 발표를 하였는데요. 앞으로 2022년 샤론로즈 마스터 승급, 2025년 스타마스터 승급을 하여서 엄마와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살 계획입니다.
로열마스터가 되는 2028년에는 아이들과 함께 뛰어놀 수 있는 전원주택을 지을 건데요. 건축 전공을 한 저는 건축계에서 최고 자리인 건축주가 되어서 <laughs> 실내에 엘리베이터가 있는, 그리고 각자의 방이 있는 넓은 마당 있는 집을 짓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아마도 옆집에는 같이 성공을 한 저희 엄마의 전원주택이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큰 목표는 부자 엄마가 되는 것입니다. 제 아이들에게 아낌없이 부족함 없이 입히고 먹이고 공부시키는 것이 꿈입니다. 육아에 돈이 많이 들다 보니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는 자녀 계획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요. 첫째 딸 아이를 임신하고 든든한 애터미를 만났고 지금은 두 딸 아이의 부자 엄마가 <laughs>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될 거라는 확신이 있기에 2년 뒤에는 <laughs> 셋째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4살인 딸아이가 4년 뒤에는 초등학생이 되는데 그때는 BMW를 타고 학교를 데리러 가는 폼나는 엄마가 될 것입니다. <laughs> 애터미를 만나고 인생 시나리오에 제 꿈을 하나씩 적어가다 보니 그 꿈이 단지 글이 아닌 현실이 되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더 크게 멋지게 꿈을 그리는 멋진 딸, 멋진 아내, 멋진 엄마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마음속에 품은 소중한 꿈들을 인생 시나리오에 적으시고 더 멋지게 펼쳐나가시길 응원합니다. 저는 10년 후 2031년 11월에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어 이 무대에 다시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